메르스 사태 이후 목포 지역 자영업자들이 심각한 경영난을 겪고 있습니다. 업종에 따라 최고 사십 퍼센트의 매출 감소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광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목포의 한 칼국수 전문점입니다. 점심시간을 앞두고 붐벼야 할 시간이지만 손님은 두세 테이블에 불과합니다. 중동 호흡기 증후군 메르스 여파가 시작된 지난 오월 이후 단체 손님이 뚝 끊기면서 매출 부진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아예 손님들이 바깥 외식을 안 하려고 하고 돌아다니는 손님이 없으셨어요. 근데 최근 좀 메르스가 종식이 됐다 해도 아무래도 조금 경기가 엄청 부진하네요.
목포신협 등 여섯 개 신협의 협조를 받아 음식료와 숙박, 소매업 등 업종별로 유월 카드 매출액을 분석했더니 한 달 전보다 이십오억 천만 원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식업의 매출 감소폭이 가장 커서 전체 매출 감소율의 사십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고 소매, 의류 판매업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메르스가 사실상 종식된 이후에도 계속되고 있는 자영업자들의 경영난을 해소하기 위해 지역 신협들이 대책위를 구성해 자금 지원에 나섭니다. 자금 지원 대상도 음식 숙박업, 병의원뿐만 아니라 메르스와 직접 상관이 없는 전업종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예, 저희가 있는 자금은 약 천억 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금을 전액 예, 우리 조합원이 원하시면, 목포 지역 서민들이 원하면, 예, 중소상공인이 원하면 이 자금을 지원해 줄 계획으로 있습니다.
메르스가 종식되는 상황에서 목포 항구축제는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지만 지난 두 달간 계속된 메르스 여파로 목포 지역 소상공인들의 경영난은 심각한 수준입니다. 엠비씨 뉴스 신광하입니다.